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. 아이고 잘하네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박수! 아멘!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입니다.
영접하는 자
구주 음을 인도 사에게 음 하나의 하나께 건데요. 주님 등도 이땅 이비도이 아도 아멘.
아멘.
박윤서 렘넌트입니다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안녕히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아멘.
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
아멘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아멘.
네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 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되, 알았어.
없다 아닌 자 곧 그 이름을 내는 아들들은 하나님의 하나가 뿔뿔 한몰라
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
되는 는 네, 네, 일장
십이 절 말씀 아멘.
이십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아멘.
시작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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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
영접한다.
곧 그 이름을
이름을
믿는 자들에게
믿는 자에게
하나님의
하나님의 자녀가 되는
자녀가 되는 권세를
권세를
주셨으니
주셨으니
요한복음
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 아멘.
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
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